우리 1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 성실쌤이에요. 이번 주는 대면 수업을 할 줄 알았는데 3분의 1 등교가 되면서 다시 온라인 수업이 되었어요. 오늘 배운 것을 가지고 다음 수업에는 가사를 창작하는 수행평가를 볼 예정이니까 오늘도 힘차게 수업 참여해봅시다. 코로나가 더욱 심해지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일까 고민을 많이 했어요. 우리는 의사가 아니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사람들을 치료할 수는 없지만 우리 곁에는 눈에 보이진 않아도 강력한 힘을 가진 음악이 있어요. 제시카송을 들어본 친구 있나요? 영화 기생충에서 기정이가 부른 일명 제시카송이 해외 인터넷 공간을 뜨겁게 달구고 있다고 하는데 우리 같이 한번 들어봅시다.
아, 잠깐. 제시카 외동딸 일리노이 시카고. 과 선배는 김진모 그는 이사촌. 제시카 외동딸 일리노이 시카고. 과 선배는 김진모 그는 이사촌.
제시카 쌤이라고 일리노이에서 오신.
그 검은 상자를 저와 함께 열어보시겠어요, 어머니?
제시카송은 영화 기생충에서 기정과 기우 남매가 박사장집 초인종을 누르기 직전에 자신들이 만든 허구의 인물인 제시카의 프로필을 외우기 위해서 독도는 우리 땅을 개사해서 부른 노래예요. 단 6초에 불과한 제시카송을 EDM 버전으로 편곡하거나 자신들이 창작한 안무를 새롭게 내놓는다거나 또는 가사를 영어로 번역한 제시카 Only Child Illinois Chicago 이렇게 써져 있는 티셔츠, 머그컵 등이 불티나게 팔리고 있어요. 더불어서 독도는 우리 땅 이 원국에 대한 관심도 엄청나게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그 힘이 강력한 음악, 이것을 통해서 캠페인송을 같이 만들어서 코로나를 극복해 봅시다. 오늘의 배움 목표 같이 읽어볼게요. 1번, 음악의 힘과 역할을 생각하면서 음악을 감상하고 소감을 이야기한다. 두 번째, 코로나19 극복을 위한 캠페인송을 가사의 느낌을 살려서 노래한다. 3번, 개사 방법을 이해해서 계획서를 작성한다. 이번 시간에는 가사에 넣을 키워드를 뽑고요. 어떤 곡을 선택하는지 초안을 작성하고 다음 수업 시간에는 개사를 한번 해볼게요. 음악은 우리 삶에서 힘들 때나 슬플 때나 기쁠 때나 항상 함께하고요. 힘과 위로를 줬어요. 2019년 4월 15일에 프랑스 파리의 상징이자 최대 관광 명소인 노트르담 대성당에 화재가 발생했어요. 1345년도에 완공된 역사 문화적으로 중요한 대성당이 불타는 모습을 바라보면서 파리의 시민들은 두 손을 모아서 함께 노래를 불렀어요.
또한 코로나19 상황이 악화되면서 이탈리아 전국에 이동 제한령이 내려졌어요. 주민들은 각자 집 발코니에 나와서 악기를 연주하거나 새벽이 밝으면 승리하리라 라는 가사를 담은 넬순 도르마를 부르면서 서로를 위로했어요.
Vario mistero inchiuso in me, il nome mio nessun saprà, no, no, sulla tua bocca
발코니에 모여서 악기를 연주하고 노래를 부릅니다. 영화 속에서나 볼 법한 장면 같지만 이탈리아에서 코로나19 확산으로 지친 서로를 응원하자는 의미의 플래시몹이 펼쳐진 겁니다.
이처럼 우리는 위기에 처할 때마다 음악을 통해서 서로를 위로하며 힘과 용기를 줬어요. 선생님 또한 3월 달에 코로나가 심각해졌을 때 손 씻기의 중요성을 알리고 싶어서 우리 미녀인 아리랑을 개사해서 노래를 부르기도 했어요.
코로나 예방해요 손 씻기 운동 6단계를 30초 동안 흐르는 물에.
보건복지부는 아기상어 캐릭터로 유명한 핑크퐁과 함께 영유아 대상으로 손 씻기와 기침예절 등 코로나19 예방수칙을 쉽고 재미있게 알리기 위한 영상을 제작했어요.
올리와 뚜루루뚜루 손 씻자 뚜루루뚜루 비누로 뚜루루뚜루 손 씻자 손바닥 뚜루루뚜루 손등도 뚜루루뚜루 보글보글 뚜루루뚜루 손 씻자.
또한 올해 초 트로트 열풍을 가져온 미스터트롯 톱7의 코로나 퇴치송이 엄청난 화제를 가져왔어요. 박상철의 무조건이라는 곡을 개사해서 코로나19 예방수칙과 대중을 향한 응원 메시지가 담겨있는 코로나 퇴치송을 감상해봅시다.
모임에서 나를 부르면 한참을 생각해 보겠지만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다면 무조건 조심할 거야.
짜짜라짜라짜라 짠짠짠. 코로나 막을 예방수칙은 손 씻기 무조건이야. 코로나 막을 예방수칙은 마스크 착용이야. 소독제는 기본, 손 씻기는 필수. 기침할 땐 입을 가려줘. 조금만 견디면 지나갈 거야. 코로나 물러갈 거야. 짜짜라짜라짜라 짠짠짠.
선생님이 보여준 영상 이외에도 음악을 통해서 코로나19를 극복하려는 움직임이 일고 있어요. 이에 대한 간단한 소감과 사회에 미치는 효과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온라인 클래스 과제방에 올려주세요. 그럼 우리가 잘 아는 동요 뽀뽀뽀를 개사한 코로나송을 같이 한번 불러봅시다.
아빠가 출근할 때 마스크, 엄마가 장 볼 때도 마스크, 사회적 안전거리 지켜요. 친구와 만날 때는 2미터, 손 씻기 생활화, 기침은 옷소매, 힘내자 대한민국 코로나 퇴치.
코로나를 극복하기 위한 음악도 캠페인의 한 종류라고 할 수 있어요. 캠페인이란 어떤 문제나 주제를 대중한테 널리 알리기 위해서 조직적으로 펼치는 운동을 말해요. 우리한테 가장 큰 이슈는 코로나죠. 코로나의 심각성, 예방수칙 등의 주제를 사람들한테 알리기 위해서 펼치는 운동을 캠페인이라고 해요. 그럼 캠페인송은 뭘까요? 캠페인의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 부르는 노래예요. 그동안 학교 수업에서는 캠페인송으로 학교폭력 예방, 안전사고 예방, 흡연 예방과 관련된 노래를 만들었는데 우리는 코로나 극복송, 예방송을 함께 만들어 봅시다. 노래 가사 바꿔 부르기란 우리가 알고 있는 노래, 유행가나 동요, 랩 이런 것들 노래를 어떤 목적과 주제에 맞게 창의적으로 개사해서 부르는 행위를 말해요. 가사를 쓰는 것을 개사라고 해요. 자신이 좋아하는 노래를 바꿔서 창의적으로 한번 표현해 봅시다. 대신에 주제는 코로나와 관련된 것이어야 해요. 그리고 주제 내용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한데 코로나와 관련된 개념을 꼭 인터넷을 활용해서 조사를 하세요. 그리고 조사한 개념, 중요한 키워드를 만다르트 기법을 활용해서 표에다가 채울 거예요. 만다르트 기법이란 목적을 달성하는 기술 혹은 그 틀을 말하는데 제일 가운데 사각형은 핵심 주제를 쓰는 것이라 코로나라고 적고요. 그 가운데 사각형을 에워싸는 4개의 사각형을 세부 주제라고 해요. 세부 주제와 관련된 키워드를 적으면 됩니다. 선생님이 예시를 한번 가져와 봤어요.
손 씻기와 관련된 키워드는 비누로 씻는 거, 외출 후에 바로 씻는 거, 그리고 6단계로 나눠서 꼼꼼하게 씻는 것 등을 가사로 넣고 싶어서 이렇게 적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우선 코로나와 관련된 키워드를 조사해서 칸을 채워보고 자신의 가사에 들어갈 세부 주제를 자유롭게 골라서 활용하면 됩니다. 그리고 가사를 쓸 때 기존 악곡에 있던 글자 수를 최대한 맞춰주세요. 이 뽀뽀뽀 코로나송을 보면 최대한 기존 글자 수를 유지하면서 개사했죠. 이제 노래를 한번 정해봐야 돼요. 노래는 선생님이 4곡을 준비해봤어요. 멋쟁이 토마토, 개구리와 올챙이, 사랑을 했다, 징글벨. 이 4곡 중에 한 곡을 선택해서 개사해도 좋고요. 자유롭게 자신이 원하는 곡이 있다면 그 곡 대신에 1분 30초 내외인 곡을 편집해서 개사해도 좋습니다. 다음 시간에 창작하는 수행평가를 본다고 했어요. 학습지 잘 작성해 오고요. 선생님이 준비한 곡 이외에 다른 곡을 개사하고 싶다면 악보 또한 인터넷에 검색해서 뽑아오면 됩니다. 그리고 자신이 선택한 곡 노래 불러보고 익혀오세요. 그럼 수행평가 잘 준비하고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